안녕하세요. 엄마바빠입니다. 제가 예전에는 짜는 걸 엄청 좋아했었어요. 볼, 이마, 심지어 코도 어찌나 짜냈던지 별명이 딸기코였어요. 지금도 여기 짜낸 흔적 보이시죠? 어찌나 여기저기를 짜댔던지 볼에 있는 모공, 이마에 있는 모공, 코에 있는 모공들이 엄청 커졌었거든요. 지금의 이 팩을 만나고 나서 볼, 이마, 특히 딸기코가 없어졌어요. 이 소중한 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계란 노른자 한 개. 저는 계란 노른자를 준비했는데요. 피부 타입에 따라서 우유나 요플레를 준비하셔도 괜찮습니다. 흰자는 요리할 때 사용하세요. 주인공인 율피, 율피가루 한 스푼, 보습에 좋은 꿀 한 스푼. 재료들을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계란 노른자와 꿀, 율피가루를 잘 섞어준 율피팩이 완성됐습니다.
세안을 하고 왔어요. 팩을 하기 전에 먼저 스팀 타올로 모공을 활짝 열어드리겠습니다. 준비한 팩 얼굴에 바르기 전에 가장 민감한 분에 테스트를 해보시고 알러지 반응이 있으신 분은 천연 팩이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게 좋아요. 마스크 시트지를 얼굴에 올리고 마스크 시트지를 사용하시는 게 세안하실 때 편하고 좋거든요. 이 가루가 세수할 때 피부에 영향을 줄 수가 있어서요. 팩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율피는 밤 껍질입니다. 율피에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폴리페놀 성분이 노화방지, 피부 미용, 넓게 열려있는 모공을 쫀쫀하게 조여줍니다. 넓어진 모공 속 노폐물도 깔끔하게 제거해주기도 합니다. 비타민 비 원, 비타민 씨가 풍부해서 피부 미백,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율피에 함유된 항균작용이 뛰어난 탄닌 성분이 모공에 긴장감을 주고 늘어진 피부를 탄력있게 합니다. 건조하고 칙칙한 피부를 건강하고 탄력있게 가꾸어 줍니다. 거칠어진 피부를 매끈하게 만들어주는 율피팩. 꾸준하게 일주일에 두 번 정도 하시면 모공축소, 노폐물제거, 기미제거, 노화방지, 각질과 피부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넓어진 모공은 줄여주고 탱글탱글하고 매끄러운 도자기 피부를 만들어 볼까요? 잔주름이 생기기 쉬운 목도 율피팩으로 관리해줍니다. 말리고 오겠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다 말리고 왔습니다. 뜯어보겠습니다. 씻고 오겠습니다. 세안을 하고 왔습니다. 스킨으로 정리를 해주시고요. 느낌은 피부가 쫀쫀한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딸기코도 없어졌죠?
짜내고 났던 흔적도 많이 옅어졌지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